그렌저 구형 차량에 잘 가보세요. 예. 저기 가서 이 돈만 한번 하시면 돼. 뭐가 달라졌는지 이야기해 주시고 있다. 배기에서 물이 떨어졌으면 좋겠는데, 내 희망사항이지만. <laughs> 거기서 돌리신다고? 거기 돌리셔도 되겠다. 편한 데서. 오케이. 차가 복잡해서. 싹 밟아보세요. 여기서 몽 한번, 싹 한번, 여기까지 싹 그냥. 네. 물이 떨어지길 바래. 물 배기에서. 자, 고객님 시동 끄시고 나와보세요. 예, 이거 배기 보세요. 예, 보시자고요. 예, 보시라고. 어떤 변화 생겼는지. 저 보이세요?
저 물기가 생기네요.
예. 이거 완전 시켰다는 거예요, 고객님. 이해하시죠? 아침에는 막 물 떨어질 거야, 아침에는. 낮엔 덜 떨어지고, 열 때문에. 보세요. 그죠? 어떤 반응이 보였나, 고객님, 그래도?
아직은
아, 그러셨어? 근데 증거는 내가 보여드린다 했잖아, 그죠? 내 정보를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, 고객님. 예.